네, 이전까지는 이론과 패러다임의 관계 및 사회 이론의 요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부터는 이론과 조사 연구가 어떻게 연결되는지에 대해서 연역적, 귀납적인 두 가지 논리를 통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의 전통적 모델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론, 조작화, 관찰인데요. 과학자들은 과학의 전통적 이미지를 구성하기 위해 이론으로부터 조작화를 통해 관찰로 옮겨갔습니다. 이론은 검증 가능한 가설에서 사물의 분석을 시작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는 사회 이론 요소에서의 이론과 차이가 있습니다. 조작화는 가설을 검증하기 위해 관찰을 할 때 가설에 포함되는 변수들의 의미를 구체화하는 것인데 변수 정의, 조작적 정의 개발을 통해 가능하며 다양한 가설 검증 방법을 통해 변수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변수들의 정확한 조작이 명확하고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또한 변수 측정 시 다른 연구 결과가 우리의 결과와 다르게 나온 이유가 다른 절차를 밟아서 입증하고자 한 가, 가설의 의미가 바뀌었기 때문인지 알 길이 없기 때문에 조작적 정의는 대가가 해야 한다고 이 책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관찰은 세상을 바라보고 본 것을 측정하는 실질적인 관찰을 의미합니다. 구체적으로 이 세 가지 과정을 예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청소년 비행의 원인에 대한 이론을 갖고 비행이 사회 계급과 네거티브 관계를 갖고 있다는 것을 이제 가설로 세웠습니다. 이를 측정하기 위해서 변수들인 사회 계급과 비행을 정의하였는데 비행은 범죄로 인한 체포, 범죄로 인한 기소로 정의를 하였고 어, 사회 계급은 사회, 가족의 수입으로 정의를 하였습니다. 정의된 내용을 설문지에 구체화 또는 조작하였고 조작된 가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행을 가장 많이 저지르는 사람은 가장 낮은 소득에서, 또한 비행을 가장 적게 저지르는 사람은 가, 가계소득이 가장 높은 사람 순으로 발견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후 표본 집단을 관찰하였고 관찰 결과는 두 가지로 나올 수 있음을 예상하였는데 만약 결과 일처럼 나올 경우에는 가설을 뒷받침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결과 이처럼 나올 경우에는 관찰이 기대를 지지하지 않는다는 반증 가능성에 대해 살펴봐야 합니다. 즉 가설이 반증될 수 있는 기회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어떤 것도 의미가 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과학적 조사의 전통적인 도식적 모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엇이 why를 야기하였는가에 대해서 현상에 대한 관심으로부터 연구가 시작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 이론적 이해가 전개되는데 이 단계에서는 사회 계급과 같은 단순 개념이 다른 것을 어떻게 설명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론적 고려는 이론에 올바르다고 가정할 때에 이 어떤 것이 반드시 관찰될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면서 y의 함수, y는 에프엑스라는 이론적 기대에 대한 전통적인 표현 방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즉, 비행 x는 사회계급 y에 달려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조작화를 통해 변수 측정을 위한 절차 구체화를 통해 비행 x의 척도를 구체화합니다. 이때 소문자 x는 절도와 같이 비행을 측정하기 위한 척도가 됩니다. 이러한 조작화 절차를 통해 검증 가능한 가설을 만들어냅니다. 이후 가설 검증의 일부인 관찰을 통해 진술들이 실제로 진술, 실체가 진술했는지 밝힙니다. 가설 진술에 대해 라일리 던랩 교수의 연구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설은 연구에서 검증될 기본 진술입니다. 가설은 두 개 이상의 변수 간의 관계를 예측하기 때문에 검증 가능해야 되며 또한 이러한 예측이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 검증 결과를 토대로 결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가설 구성에 있어서는 변수와 현상 간의 관계를 진술하는 가설 구성에 있어 단어들을 조심스럽게 다듬고 다른 사람에게 명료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무엇은 여성 해방에 대한 태도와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설명할 때 연령은 가설에서 독립변수인 원인이 되고 여성 해방은 종속 변수인 결과가 되는데 연령은 높다 낮다가 되지만 성별은 그렇지 않은 명목 변수이기 때문에 가설이 불명확하게 됩니다. 만약 무엇에 성별이 될 경우 남성 또는 여성이 여성 해방을 긍정적으로 더 지지하는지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성이 여성 해방을 긍정적으로 더 지지한다고는 할 수 없으므로 성별 중 여성은 남성보다 여성 해방과 관계가 있다 또는 남성은 여성보다 여성 해방과 의 관계를 덜 지지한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보다 더 합리적인 표현으로는 여성이 남성보다 여성 해방을 더 지지한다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령이나 성별의 특성과 여, 여성 해방에 대한 태도의 지향성 간의 관계를 가정하는 것을 인과적 가설이라고 하며 앞선 연령과 같이 어, 가설 검증 및 통계적 유의도의 검증과의 연관, 연관된 것을 어, 영가설이라고 하는데 통계적으로 영가설을 기각한 경우에는 변수들 간의 관계가 존재한다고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과학의 전통적 모델은 연역적 추론의 좋은 예입니다. 이론에 대한 일반적 이해로부터 연구자는 이론에 대한 기대를 추론하고 궁극적으로 검증 가능한 가설을 이끌어냅니다. 이러한 과정을 잘 정리되었다 할지라도 현실에서는 과학의 귀납적 추론도 함께 사용이 됩니다. 이러한 내용을 찰스 글록, 벤자민 링거, 얼 바비의 위로 가설의 입장에서 초점을 맞춰 이론적 또는 유사 이론적 입장으로부터 가능한 해답을 찾아가는 연구를 사례로 보도록 합니다. 가설은 속세의 만족과 어, 성취감의, 성취감이 박탈된 교인의 교회에 나가 위로와 대체적 보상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결론은 여성이 남성보다 오십 퍼센트 더 종교적이고 연로한 교인이 중년층보다 교인, 어, 교, 중년층의 교인보다 더 종교적이며 중년층은 젊은 사람보다 더 종교적이고 나, 자녀가 있는 기혼 가정들은 자녀가 없거나 미혼 가정보다 덜 종교적이라는 결과를 통해 위로 가설이 맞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연구는 연역적 모델 논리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가설은 연령, 예배 참석의 측정 변수와 연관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경험적인 사실이 연역적 기대를 입증하는지 결정하기 위해 실질적인 경험적 자료를 분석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연구에서 기술한 바와 달리 어떤 교구의 교인들이 다른 교구의 교인들보다 예배 참석을 더, 하, 더 할지 모른다는 관점, 이러한 모호한 관점에서 정보를 수집했고 성별, 연령, 사회계급, 가, 가족의 지위와 같은 변수들을 분석함으로써 신앙심의 차이를 설명, 설명하는 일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네 개의 변수가 예배 참석과 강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냈고 변수들은 누적적인 효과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후에 왜 그렇게 변수들이 강하게 연수, 연관이 되어 있느냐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변수들을 제외시키는 추론 과정을 통해서 네 개의 변수들이 각각 세속적 사회의 차등적 지위를 반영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연역적 조사는 가설로부터 끌어낸 이론을 가지고 시작하는데 이 가설은 관찰을 통해서 검증이 됩니다. 귀납적 조사는 관찰로 시작하고 이 관찰을 통해 밝혀진 패턴을 조사하는 일로 진행이 됩니다. 실제 사, 실행에서 이론과 연구 관계에 있어서 논리적 추론의 과학적 규범은 이론과 연구 사이를 연결하는 양방향 통행로를 만들, 마련하는 것입니다. 추론 시 과학적 조사 실습은 전형적으로 연역법과 귀납법을 교체하면서 사용되었고 두 방법은 모두 논리와 관찰의 상호작용을 포함하고 있으며 사회 이론의 정립을 향한 길이기 때문에 개인에 따라서 선호하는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구체적으로 설명될 내용이지만 양적 연구에서는 변수들 간의 상호작용이나 상관관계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시-, 질적 조사는 귀납적 접근 방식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정의상 패턴을 나타내는 상관관계 발견을 위한 통계적 조-, 도구를 사-, 어, 도구 사용을 허락하지 않기 때문에 컴퓨터 프로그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질적이며 귀납적인 분석가는 통찰력과 성찰력을 충분히 활용해서 일단의 관찰로부터 중요한 패턴을 이끌어내야 한다고 이 책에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론과 조사는 연역적이든 귀납적이든 간에 양쪽 모두를 통해 유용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주제는 시험 공부를 위해 쓴 시간과 그 시험의 점수 간의 관계에 대한 것으로 공부 시간과 학점이 변수가 됩니다. 연역적 방법은 두 변인 간의 선형 관계 가설을 세운 뒤 학생들이 얼마나 공부했으며 그에 따라 어느 정도의 학점을 받았는지에 대해 관찰을 합니다. 이후 가설과 관찰을 비교하는데 현실 세계와 기대와의 부적 또는 반비례적 차이가 나타납니다. 이때 차이를 가정하면서 가설이 보편화된 유형을 묘사한다고 결론 내릴 수 있는가에 대한 통계적 분석 방법이 필요하게 됩니다. 귀납적인 방법으로 주제를 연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련의 관찰 및 관찰 한 자료를 수집합니다. 그리고 관찰을 잘 대표해주거나 요약해주는 유형을 찾습니다. 이렇게 해서 공부 시간의 유형별로 시험적 결론에 도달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결론이 시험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관찰이 유형을 검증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귀납적인 방법과 연역적인 방법 둘 다 장단이 존재하기 때문에 서로의 상호작용이 끊임없이 필요하게 됩니다. 합니다. 이제부터 연역적 방법론 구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출발은 주제를 선정하는 것으로 시작하며 주제 선정 후 이미 알려지거나 생각하고 있었던 주제에 대한 목록을 작성을 합니다. 이것은 아이디어 관찰, 학자들의 설명으로부터 습득, 타인과의 대화, 문헌 고찰을 통해 일관된 패턴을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자기 반성이라는 가치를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통창, 통찰력에 유용한 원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제에 대한 선행연구 분석을 했다면 이제는 연구를 위한 이론 구성을 해야 합니다. 먼저 주제를 구체화하고 현상 범위를 구체화한 뒤 주요 개념과 변수를 밝혀내고 주, 구체화를 하고 어, 명제를 파악한 뒤 명제들로부터 검증하고자 하는 구체적인 주제를 논리적으로 추론하는 단계로 진행합니다. 구체적으로 이론 구성에 대한 내용은 질럼이나 제소의 분배 정의를 통해 연역법에 대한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즉 예측이 실제 상황에서 논리적으로 발생하는지 검증하는 과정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앞서 이론 구성 단계의 절차대로 분배 정의를 구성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주제를 구체화합니다. 분배 정의는 개인이 가지고 있는 재화를 다른 사람들의 것과 비교하는 과정으로 수학적으로 진술하는 것이라는 이론을 구성합니다. 이론을 구체화함으로 인해서 세 가지의 가정을 하는데, 첫째, 이론, 이론은 근본적인 공리를 명백하게 해주는 역할이며, 둘째, 이론은 이미 인지된 비교 공리에서 출발하는 이 공리는 현상에 대한 폭넓은 분야의 지속적인 관점을 공식화하고, 셋째, 현상에 대한 폭넓은 분야는 어, 비교하는 과정에서 발생된 부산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현상을 구체화한 뒤 주요 개념과 변수들을 밝혀내고 구체화하는데 밝혀낸 이론의 변수는 작성된 두 가지와 같습니다. 이렇게 이론 구성에서 적절한 개념을 만들고 어떤 것이 논의되었는가에 대한 탐구를 한 뒤 위와 같이 제소는 여섯 개의 명제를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이 명제들로부터 검증하고자 하는 구체적인 주제를 논리적으로 추론하는데, 명제 두 가지인 왜 밀고는 오직 다른 집단으로부터 절도해오는 경우에만 발생할까? 이 부분과 왜 밀고자는 절도범이 속한 집단의 구성원이어야만 하는가에 대해 동일한 비교 집단의 재화를 훔칠 경우 나의 부는 증가하지만 비교 집단의 내, 비교 집단 내의 평균적 부는 예전과 같이 어, 현, 유지돼 내 부는 그대로 있어 밀고할 유인 동기가 없고, 집단 밖의 사람으로부터 훔칠 경우에는 나의 수입은 우리 비교 집 우리 비교 집단의 전체 부를 증가시키고 집단 내의 나의 상대적 부는 감소시켜서 절도를 중단시키기 위해 밀고를 하려 할 것이다 라는 추론을 통해 모든 사람이 사, 자신의 상대적 기준, 부를 증가시키려고 한다는 기본적인 가정에 기초를 두고 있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연구자가 생각하는 이론으로부터 두 개 이상의 변수를 구성하고 가설을 세우고 변수를 구체화한 뒤 가설이 명확해지면 가설을 진술하는 순서로 가설이 생성 및 진술이 됩니다. 이 책에서는 대학 전공이 학생들의 정치적 성향을 결정하는 데 다소간 역할을 한다는 가설을 하에 전공 간 진보와 보수의 정치적 성향 차이가 있음을 가정하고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때 어떤 학문이 사회과학에 속하는가, 또는 학생들의 전공을 지금 확정해야 하는가, 또는 관련 분야의 하나의, 하나를 전공으로 확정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이 명확해지면 가설을 전술할 수 있는데, 이 책에서는 다음과 같이 가설을 진술하고 있습니다. 사회과학을 전공하는 학생들은 경영학을 전공하는 학생들에 비해서 자신들이 진보적이라고 진술하는 경향이 좀 더 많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더 많다라는 정도의 개념이 불명확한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십육 장에서 구체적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귀납적 이론은 사회생활상을 먼저 관찰한 뒤 상대적으로 보편적인 원칙을 나타내는 유형을 발견합니다. 대표적으로는 글레이서와 스트라우스의 현장 기반 이론과 얼빈 고프먼의 훼손된 정치, 정체성의 연구가 질적인 현장 조사의 좋은 예시입니다. 앞서 귀납적 방법 사용에 있어서 양적 분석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는데, 이 책에서는 한 가지 사례를 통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다케우치는 하와이 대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통해 어떤 학생들이 마리화나를 피우는지 연구를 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여성, 동양계, 집에서 통학하는 학생들이 마리화나를 덜 피우는 것을 통해 사회 긴장 이론과 연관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조사, 사회과학 조사에서 이론과 조사 연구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연계 가능하며 이번 장에서는 대표적인 두 방법론인 연역적 모델과 귀납적 모델을 살펴보았습니다. 연역적 모델에서는 조사 연구는 이론을 검증하기 위해 사용되었고, 귀납적 모델에서는 이론은 조사 자료를 분석하는 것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사회과학 부분에서의 연구는 이 두 가지 주제에 대해 상당히 많은 변화를 겪어왔는데, 때로는 이론적 이슈로 단순히 경험적 분석을 위한 배경으로서만 소개되기도 하며 이론적 논쟁을 보강하기 위해 선택된 경험적 자료를 인용하기도 하고 새로운 설명을 찾아내기 위한 목적으로 이론과 조사 연구를 연결시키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회조사 보고서에서 저자들이 자신들의 경험적인 연구가 사회 이론에 대해 갖는 함의와 그 반대의 경우를 의식하고 있다는 것을 자주 발견하게 됩니다. 이렇게 모든 패러다임이나 이론의 선택이 조사 결과를 보장하지 않기 때문에 조사 과정의 윤리에 대해서 살펴봐야 합니다. 특정 결론을 유도할 목적으로 어떤 이론적 성향을 선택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비윤리적으로 간주되는 것을 앞선 챕터 일에서 배웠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논문 투고 후 동료평가 리뷰 과정을 거치는데, 이를 통해 사회조사 연구의 집합적 본질인 편견을 지닌 조사 결과를 막을 수 있습니다. 옆의 그림은 일곱 가지 동료평가에 대한 종류입니다. Single Blind Peer Review, Double Blind Peer Review, Open Peer Review, Collaborative Peer Review, Third Party Peer Review, Post Publication Peer Review, Cascading Peer Review까지 어, 자세한 내용은 그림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